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알리에서 드레스 산 거 갖고 왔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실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세 개만 보여드릴 거예요. 네 벌을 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문제가 너무 크게 있어서 제가 이건 들고 올 수가 없어요. 첫 번째 드레스는 이렇게 된 반팔 드레스인데 지금 제가 가슴에 패드를 뺀 상태예요. 이렇게 셔링이 세로로 잡혀있고 팔이 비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드레스인데 이것도 문제가 많았어요. 어떤 판매자가 제가 원하는 이 드레스를 이렇게 사진을 걸어놓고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이 드레스가 진짜 잘 어울릴 거야 하고 구매를 했는데 아예 다른 게 온 거예요. 이게 제가 원래 입고 싶었던 드레스는 약간 아이보리빛에 약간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거였거든요. 좀 되게 자연스러운 무드에 팔도 이렇게 시스루가 아니었고 약간 면 같다 그래야 되나? 그런 거였는데 아예 생판 다른 게 온 거예요. 지금 이게. 전체적인 모양은 비슷한데 핏이라든지 소재, 색깔이 아예 달라. 제가 너무 황당해서 그 판매자랑 싸웠어요. 그리고 이게 가슴 모양도 되게 이상했거든요. 이 패드를 빼놔가지고 괜찮은데 이렇게 동그랗게 보였어요. 동그랗게 보였고 이게 실제로는 좀 덜 보여도 사진 찍으면 바로 확 보이는 그런 거여가지고 일단 이게 첫 번째 구매한 드레스니까 더 충격이 심했거든요. 맨 처음에 판매자한테 너 완전 나랑 다른 거 보냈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리고 고객센터에 제가 또 말을 했어요. 이거 제가 받은 게 아예 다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었더니 교환 환불 코너에서 환불을 신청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환불 신청을 했더니 이거가 잘못 왔다는 이유를 대라는 거예요. 이미지나 판매자랑 대화 내용을 캡처를 많이 해가지고 올리래요. 이걸 제가 맨 처음에 지퍼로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 판매자가 아 미안하다, 지퍼가 지금 품절이라서 밑에는 코르셋이고 위에는 지퍼로 만들 수 있다 이래. 그래서 어 알겠다, 그럼 그렇게 해줘 이렇게 치웠는데 그냥 지퍼로 왔거든요. 그 부분, 그 대화 내용만 딱 잘라가지고 다른 거는 모르겠고 지퍼는 얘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내가 만들어 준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판매자한테 바로 다이렉트로 지금 그게 뭔 소리냐, 내가 말했던 대화 내용은 왜 네가 날조하냐. 판매자 아무 말 안 해. 전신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냈더니 그 판매자가 미안하다, 내가 봐도 좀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 한 업체에서 채팅하는 사람이 여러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도 좀 잘 걸려야 되는 것 같고, 여튼 그 사람이 인정을 했어요. 내가 봐도 좀 잘못 만들었다. 분쟁이 넘어가면은 제가 사진 올릴 시간, 이 사람이 사진 올릴 시간 각각 삼 일 정도 주거든요. 그러니까 육 일은 기다려야 돼 그냥. 결국에는 알리에서 환불해주겠다 이렇게 됐는데 나는 이걸 십만 원 넘게 주고 샀거든요. 근데 팔만 얼마만 반품해준대. 어이가 없어가지고 또 제 반박, 또 이의신청. 그래서 결국에는 전액 환불받았고 이거는 안 줘도 된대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그래도 살려서 입어보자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여기 있는 가슴 부분을 다 뜯어서 완벽히 제가 원하는 드레스는 아니지만 어쨌든 입을 수는 있으니까 못 입는 건 아니니까 한번 입어보기로 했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도 이거를 드레스 만약에 구매를 하셨다? 그 송장 사진 있죠? 송장 사진부터 해서 받은 거 다 사진을 찍어요. 드레스 전신 사진이랑 뭐 결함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결함이 있는 부분까지 상세하게 찍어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입어보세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거야. 만약에 혹시나 일이 생겼을 때 환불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알리 판매자들이 쓰는 사진들이 다 우리나라 거 불펌이거든요, 사진이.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드레스를 입은 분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한국에. 제가 원하는 그 드레스를. 근데 그 드레스의 사진을 불펌을 해가지고 올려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건 줄 알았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사본 적이 없으니까 알고 보니까 그 사진만 그냥 베껴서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거더라고요. 절대 이 사진만 믿고 그대로 하면 안 돼. 그대로 사면 안 돼요. 처음에 딱 입었을 때 이 가슴 부분도 불편했는데 여기 세로로 이렇게 플라스틱 지지대가 들어가 있어요. 드레스는 다 들어가 있거든요. 가슴 밑에 이 갈비뼈를 너무 눌러가지고 되게 아팠어요. 그래서 가슴 부분이랑 그 지지대까지 같이 빼서 버렸고 지금은 조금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가슴 패드가 없이. 두 번째 드레스는 제가 지금 갖고 오질 못해서 영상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릴 거지만 이게 진짜 문제인 게 제가 언박싱한 영상에도 나왔잖아요. 제가 글리터 때문에 막 주워 담고 막 이러는 게 그게 진짜 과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들고만 있어도 우수수 떨어져 막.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들고 올 수가 없고 그때도 이 방에서 언박싱을 했었는데 언박싱을 하고 입어보는 저 방까지 헨델과 그레텔처럼 다 떨어졌거든요. 글리터가 너무 심해서 아예 못 입는 수준. 스튜디오 같은데 들고 가서 입는 거 진짜 민폐고, 만약에 밖에서 입는다 하면은 차를 갖고 가면 차에도 다 흘릴 거 아니에요, 그게. 그리고 공중 화장실에 입는다고 해도 거기도 우수수 떨어질 거고, 그렇다고 무슨 들판에서 제가 입을 수도 없잖아요. 여튼 그게 제일 큰 문제였고, 두 번째는 가슴 문제였는데 이 드레스가 디자인이 뒷부분 보면은 메쉬랑 등 사이에 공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입을 때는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어떻게 안 돼. 가슴을 뭐 모아가지고 입으려고 해도 이미 일체형으로 이렇게 입는 거다 보니까 여기서 뭘 해도 안 돼. 일단 저는 혼자 입었을 때는 너무 심각했고 그 문제가 이렇게 만지면은 둥둥 떠. 이 판매자가 심지어 똑같아요. 첫 번째 드레스랑 두 번째 드레스 판매자가 똑같아. 제가 첫 번째 드레스를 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두 번째 드레스를 산 거였거든요. 순서대로 올 거니까 첫 번째 드레스가 오고 나서 이제 사태 심각성을 안 거예요. 이 드레스 이상하다. 두 번째 드레스도 이딴 식이면은 나는 너한테 환불 받아야겠다 이렇게 말까지 해놨어요, 제가. 그리고 보내기 전에 사진도 보내라 이렇게 말했는데 다 무시했고 그냥 생으로 와서 받았더니 이 꼬라진 거야. 같은 판매자한테 똑같이 이렇게 환불받기 좀 미안하지만 안 되겠는 거야, 나는. 그때는 뭐 상담원이랑 그런 것도 안 하고 바로 환불 신청 눌렀고 또 증거를 대라 이렇게 뜨더라고요. 이렇게 가슴 부분이 뜬 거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되게 더 잘 보였거든요. 여기 영상을 올리기가 안 돼. 영상을 다 캡처해가지고 막 보냈더니 판매자가 또 연락이 와요. 그 드레스 어땠어? 두 번째 드레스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거 그냥 다 무시하고요. 걔가 약간 되게 회유를 해요. 막 그래도 괜찮았지, 빨리 왔지 이러면서 막 딴소리를 하는데 그냥 그거 휘둘리지 말고 그냥 그 드레스의 문제만 얘기하면서 나는 이거 못 입는다. 네가 이렇게 보낸 거 글리터가 이렇게 떨어지는 점, 나는 이거 만든 이 만든 사람의 폐 건강까지 난 걱정될 정도다. 오케이 이렇게 보내더라고요. 이 사람이 만들어 달라는 대로 만들었대. 그건 맞지. 왜냐면 내가 사이즈를 보냈으니까. 근데 그거랑 그거랑 별개잖아요. 사이즈를 맞게 보낸 거랑 제품 이상한 거랑 별개잖아. 그 사람이 반박을 하길래 또 제가 또 제 반박을 또 했어요. 이번엔 좀 처리가 빨랐어. 알리익스프레스 분쟁팀에서 칠십 퍼센트인가? 그 정도로 환불해주는 걸로 칠만 얼마였거든요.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 드레스도 그렇고 제가 대충 십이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 칠만 원을 부분 환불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차라리 첫 번째 드레스가 그랬으면 내가 이해는 하겠는데 두 번째 진짜 못 입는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밖에 안 해준다니 내가 이해가 안 가서 바로 또 이의 신청. 근데 갑자기 칠만 얼마 환불되었습니다. 이렇게 뜬 거예요. 내 말 무시하고 그냥 환불이 됐다는 사실이 내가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고객센터에 나 이거 부분 환불 이의 신청했는데 그냥 그것만 환불해주더라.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왜 내 말, 내가 한 말에 안내 메시지도 안 보내주고 그냥 바로 환불해주냐. 나 너무 기분 나쁘다. 이렇게 된 거죠. 메일을 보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제 나한테 메일이 온 거야. 그렇게 환불된 거 봤는데 네가 그 전에 제시했던 증거들 말고 다른 증거물을 가지고 와서 이 메일로 보내라는 거예요. 영상 파일들을 다 압축해서 보냈어요. 근데 아직까지 답장이 없는 상태고, 그래서 이거는 현재 진행 중이라는 거. 일부 환불만 받았고 일부는 못 받았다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도 보여드렸다시피 진짜 최악이거든요. 난 너무 이해할 수가 없어. 뒤에 다른 드레스도 보여드릴 거지만 이 업체에서 특히 가슴 패드를 진짜 싸구려를 써요. 호빵이야. 여튼 그렇게 분쟁을 했고, 이렇게 두 번째 드레스까지 도착하고 느낀 점은 피해야 할 드레스가 있다. 글리터나 자수 같은 게 좀 포인트가 많이 되는 드레스 있잖아요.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수는 실패 후기 좀 찾아보다가 안 건데 어떤 분은 자수가 되게 말이 안 되는 그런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진까지 받았을 때는 몰랐대. 나중에 와서 입어보니까 패턴이, 그 자수 패턴이 너무 크게 막 이렇게 있었던 거지. 저처럼 이렇게 글리터가 막 떨어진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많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알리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싼 걸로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패드가 진짜 동그랗고 호빵같이 생겨가지고 실크 드레스처럼 민자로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으면 무조건 이게 보이거든요. 차라리 위에 좀 디테일이 있는, 가슴 부분에 디테일이 있는 드레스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저처럼 덩치가 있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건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가슴은 없고 허리는 통짜고 뱃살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이렇게 줄자로 사이즈를 재면은 거의 동일해요. 거의 차이가 별로 안 나. 가슴이랑 허리, 엉덩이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리고 남들보다 덩치가 더 크다 보니까 가슴의 넓이라든지 이 흉통의 넓이도 더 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패드는 일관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내 가슴이 이만큼이든 이만큼이든 요만한 패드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만약에 이 가슴에 잘 맞는 분들이라면 괜찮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너무 아니었어서 누가 봐도 티가 나는 동그라미가 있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는 브라처럼 그렇게 예쁜 모양의 그게 아니라 진짜 호빵이니까 그걸 좀 염두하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드레스는 그냥 이렇게 생긴 탑 드레스, 약간 타프타 이런 드레스를 샀는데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타프타 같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냥 되게 여름에 많이 입는 폴리 같은 소재고, 뒤에는 이렇게 제가 조여놨거든요. 코르셋으로. 또 제가 잘못 산 이유가 있어요. 이게 제가 첫 번째 드레스랑 두 번째 드레스에서 너무 쫄아가지고, 그리고 첫 번째 드레스는 이게 여기가 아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작다고 내가 생각한 거야. 세 번째 드레스를 좀 크게 샀거든요. 사이즈를 좀 넉넉하게. 그러다 보니까 코르셋을 완전 다 조여서 입었는데도 약간 흘러내리는 정도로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이것도 패드가 조금 별로긴 하지만 그 전에 드레스보단 낫고, 가슴에 이렇게 가로줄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커버가 돼요, 가슴 부분이. 근데 사이즈를 잘못 사서 핏이 애매하다. 되게 일자몸이라 그랬잖아요. 이걸 조금 넉넉하게 사서 코르셋으로 완전 허리를 꽉 조이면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크게 샀던 건데 그게 오히려 제 판단 미스였다. 보통은 사이즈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그거 말고도 그냥 커스텀 해주거든요. 뭐 가슴 둘레 그리고 뭐 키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적어서 보내면 그거 거기에 맞게 만들어줘요. 그거를 저처럼 작을 것 같아 클 것 같아 하면서 어림잡아서 하지 말고 그냥 진짜 정직하게 이렇게 둘레를 다 재서 그 사람한테 보내는 게 좋을 것 같고, 웬만하면 코르셋으로 선택해야 되는 게 지퍼로 하면은 혹시라도 안 맞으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코르셋은 제가 뭐 조이거나 넓히거나 하면 되잖아요. 또 코르셋을 다 조였는데도 제가 큰데 남은 사이즈가 요 정도보다 더 돼요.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 더 되지라도 맞을 수 있다는 거지. 정 사이즈로 꼭 주문을 하셔라. 너무 커 이거는. 근데 그냥 이거를 최대한 조여서 입으려고요. 그리고 탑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활용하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팔 커버를 샀거든요. 탑으로도 입고 팔까지 해가지고도 입고 두 가지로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탑드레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네 번째가 사실 제일 괜찮아. 네 번째 드레스가 이렇게 생긴 건데요. 당연히 코르셋으로 했고요. 캉캉 디자인으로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디자인으로 된 건데, 일단 제일 장점이 가슴 부분이 이렇게 조금 조악하더라도 덮어서 입는 거다 보니까 티가 덜 나요. 최고 장점이었고, 얘도 글리터나 뭐 그런 문제가 하나도 없잖아요. 글리터나 이런 게 들어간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뭐 뭐가 떨어진다든지 거슬릴 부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조금 넉넉하게 하긴 했는데 예쁘게 보이려면은 약간 넉넉해야 예쁠 것 같아서 약간 넉넉하게 했더니 사이즈도 괜찮고 꽉 조여 입으면 괜찮은 정도? 만족하는 거는 이걸 제일 만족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가슴 패드 빼니까 그것도 만족스러워. 샤랄라한 디테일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첫 번째 드레스 그리고 네 번째 드레스 요게 좀 입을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드레스도 제가 그 리폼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걸 구매를 하실 때 잘 맞겠지, 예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리폼할 각오를 갖고 계셔야 돼요. 이게 셀프로 하든 아니면은 뭐 수선집에 보내든 한번 손 좀 거치는 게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체형이 일반적인 예쁜 체형이라든지 그러면은 전혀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고, 저처럼 약간 덩치가 있거나 체형에 특이점이 있다 이러면은 수선을 조금 해야 될 것 같다. 환불이 먼저잖아요. 환불 받는 게 먼저니까 택배로 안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택배비가 더 들어가지고. 일단은 환불 신청을 먼저 하고 한 일주일 정도면은 그게 다 처리가 되니까 일주일 뒤에 저처럼 수선을 한번 해보시는 게, 정 안 되면은 환불도 받았으니까 그냥 버리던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두 번째 드레스는 진짜 입을 게 못 돼서 그냥 버리려고 하거든요. 그냥 봉투에 싸놨거든요. 글리터 더 떨어지지 않게. 제가 산 드레스는 이렇게 네 가지고요. 제가 제대로 일부러 입고 보여드리지 않은 이유는 제가 스냅을 아직 안 찍었기 때문에 찍어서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영상에서는 조금 덜 드러내면서 문제 있는 부분만 찍어본 거고요. 사이즈는 그래도 막 나쁘지 않아서 두 번째 드레스 빼고는 솔직히 입을 만은 해요. 뭐 대여해가지고 입는 거나 그런 거랑 확실히 퀄리티는 다르겠죠. 저는 최대한으로 가성비로 하고 싶었고 나중에 결혼 기념일이나 이럴 때도 이거 입고 찍고 싶어가지고 그냥 산 거거든요. 이게 제 컨텐츠도 되고 하니까 솔직히 그래서 한 거라 가지고 여러분들은 최대한 그냥 대여하시거나 저처럼 시간이 많고 어떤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다 이러면은 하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건 무조건 본식용은 아니고요. 무조건 촬영용, 친구들이랑 bridal shower 하는 거 거기에 맞는 드레스들이지 본식용에선 절대 못 입을 퀄리티거든요. 싹 다 정리하자면은 생각보다 조악하다. 판매자 사진은 다 도용이다. 내 체형이 조금이라도 특별한 경우에 잘 안 맞을 수 있다. 환불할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된다. 분쟁 같은 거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수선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기대를 그냥 안 하는 게 좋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리터나 비즈 드레스 같은 거, 그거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진짜 제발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코르셋으로 사야 되고 판매자랑 그리고 대화도 많이 하시고 그 캡처 무조건 해놓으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드레스 이거는 솔직히 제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쫄라매도 너무 크기 때문에 정 제가 못 가지고 있을 것 같으면은 혹시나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그냥 나눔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후기도 괜찮았거든요, 이거. 그러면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드레스 입은 거는 나중에 스냅 사진 찍으면서 그리고 그때도 영상 찍어가지고 브이로그로 같이 올려볼게요. 그러면 안녕.